집에 꼭 필요한 로봇 청소기 탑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력한 청소와 공기 정화를 동시에 해주는 지능형 자동 호버 청소 로봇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걸레질, 진공 청소, 가습, 정화까지 5가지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요. 바닥의 먼지와 쓰레기를 효율적으로 청소해주면서 집을 깨끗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줘요. 또한 강력한 흡입력과 스프레이 가습 기능으로 대규모 청소도 무리 없이 해낼 수 있답니다. 또한 바닥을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는 초박형 바디 디자인으로 어떤 가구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이 로봇은 대리석, 타일, 나무 바닥 등 모든 종류의 바닥에 적합하답니다. 집안 청소를 효율적으로 해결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USB 공기청정기, 4in 1 가정용 스프레이 가습기, 지능형 소형 가전 진공청소기 청소 로봇 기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SENHUAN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으로 USB로 전원을 공급받아 사용할 수 있어요. 공기를 청정하고 스프레이로 가습까지 해주는 스마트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또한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청소 로봇처럼 진공청소도 가능해요. 흰색과 검정색으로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죠. 이 제품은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쾌적하게 해줄 거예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봇 진공 청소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2800PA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스마트 앱을 통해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어요. 또한 자동 계획 바닥 청소 기능을 통해 집안을 깔끔하게 청소해줍니다. 이 로봇 진공 청소기는 높이가 5cm로 낮아서 가구 밑 등 좁은 공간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물통 용량은 150ml이며 먼지통 용량은 600ml로 크고 효율적이에요. 배터리 용량은 2000mAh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앱을 통해 타이밍 기능을 설정할 수 있고 모바일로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해요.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